어서 오세요, 신나는 리틀 펫샵. 아, 안녕하세요. 거기들 있었군요. 오늘 저는 으르렁 밴드의 특별 초대 손님이니까 여러분께 무대 뒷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만큼 이 밴드를 좋아하는 팬도 없을거려. 그게 저만큼 좋아하는 팬도 있긴 있네요. 어쨌든 이게 특별 초대권이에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으르렁 밴드입니다.
사바나, 너 목소리 큰일 났다. 우리 보컬이 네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아무래도 공연을 취소하는 게 낫겠어.
큰일 났네.
아니면 대신할 가수를 찾아볼까?
저거 들었어?
그런데 공연 시간이 코앞인데 어디서 가수를 찾지?
여러분의 대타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클릭스, 마이크 찾으러 가자. 지금 당장! 당신의 노래를 다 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엄청난 팬이에요.
기계가 저 목소리를 못 견디는데 기계가 이제 곧 터지겠어.
고마워요, 관객 여러분. 잘 있어요. <coughs> 알비, 나 목이 많이 나아진 것 같아. 그냥 내가 공연에서 해야겠어.
Everybody wanna be like us. Everybody wanna be this tough. Everybody wanna catch my eye, but can everybody ever be this fly? All the ladies up in this place. Tell me how you gonna rock this way. So fine, so fire. Can everybody ever be this fly?
신기하죠? 제가 오디션을 끝내고 나니까 보컬이 갑자기 목이 나와서 공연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럼 이유는 하나죠.
차라리 목이 아픈 걸 참고 공연할 만큼 네 목소리를 못 들어주겠다는 거.
제 목소리에 마법의 치유력이 있다는 거죠. 록스타처럼 효과 부탁해!
We're gonna blow your mind. Look, look around at the littlest pet shop.